오늘 그 아주 중요한 저희 의총이 이제 2시에 있는데 2시에 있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공직선거법 위반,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입니다. 이 위반으로 오늘 오후 1시에 공수처에 저희 당에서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이고요. 그 일은 지금 법률위원장인 김승원 의원 그리고 양부남 법률위원장 공동으로 해서 고발장을 접수할 예정입니다. 그 관련된 내용에 대한 질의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 김승원 의원께 좀 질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선 목적의 허위사실 공표이고요. 최저 벌금 500만 원 이상의 중범죄라서 유죄로 인정되는 경우 당선이 무효되는 그런 범죄입니다. 내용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후보자 시절에 그 배우자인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에 대해서 외국 증권회사 출신인 이모 씨에게 모든 거래를 일임했고 4개월 동안 손실만 받고 그래서 5월 20일 날 이모 씨와 절연하고 끝냈다라고 사실에 대한 명확한 주장을 하셨는데, 지금 그 공범들 재판 과정에서 나온 김건희 씨의 녹음, 육성을 통해서 확인된 것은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 첫날 주식을 직접 사라고 지시를 했고, 또 중간에 증권회사 직원으로부터 중간중간 보고를 받았다는 그런 정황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지시한 행위 중 51건이 지금 검찰의 공소장에 범죄로 적시되어 있어서 공범들도 그 부분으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날도 마찬가지로 김건희 여사가 직접 주식 매수에 대해서 증권회사 직원에게 지시하거나 승인을 했고, 그 행위 중 31건이 지금 범죄 사실로 재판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그 윤석열 후보자가 5월 20일 날 이모 씨와 절연했다고 하는 부분도 6월 13일 날 김건희 씨가 그 이모 씨의 의견을 들어서 추가 매수를 지시한 육성 녹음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도 거짓으로 밝혀졌습니다. 핵심은 윤석열 후보자가 검찰총장이라든가 인사청문회 시절, 또 대선 경선 관련된 시절 신한은행에 대해서만 계좌, 신한증권에 대해서만 계좌를 공개하고 계좌를 옮겨간 DB증권에 대해서는 공개를 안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재판이 드러날수록 DB증권의 계좌가 나온다든가 계속 유력한 유죄 입증 자료들이 제출이 되어서 저희가 고발을 하게 이르렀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대통령 후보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인데 부인의 주가 조작 혐의와 관련된 여러 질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부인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허위사실 유포를 했다라는 건데 지금 보니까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사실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당시 후보의 그 발언이 허위사실 유포에 해당된다. 핵심은 이겁니다.